학원 선생님은 권위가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얘를 구슬릴 수가 있는데, 엄마표 영어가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이게 엄마표 영어가 힘든 게 아니라 그냥 육아의 힘든 점과 비슷해요. 아이한테 좋은 독서 습관, 성실한 어떤 루틴을 가져가는 그런 습관을 만들어주고 싶을 때 대부분의 아이들은 도망가거든요. 내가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세팅을 해놨는데 그걸 거부하고 도망갔을 때 엄마가 어떤 식으로 리액션을 하느냐가 이 엄마의 육아와 교육의 성패를 가려요. 그 아이가 뭔가를 거부할 때는 반드시 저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아, 이 책이 너무 버겁나? 이 판타지가 얘 취향이 아닌가? 아이의 거부 원인을 한번 파악해보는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아이의 기질에 따라서 엄마가 제시하는 그 공부법이 싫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은 기질에 맞는 공부법이 뭘까를 생각해서 전략을 바꿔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세 번째는 엄마가 스토리텔링만 잘해도 육아나 엄마표 영어는 거의 성공할 확률이 높아요. 예를 들어서 지금 네 나이는 뇌가 말랑말랑해서 영어 만화만 봐도 이게 6개월 만에 귀가 뚫린대. 우리 한번 실험해보자. 이런 식으로 스토리텔링을 하는 거죠. 육아 전반에 걸친 이런 스토리텔링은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기 때문에 연습하셔야 돼요.